자, 여러분 보세요. 자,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개념 한번 공부를 해보자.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각입니다. 그쵸? 여러분, 각이란 건 뭐냐면요. 선분과 선분을 여러분 한번 만나게 해보세요. 맞습니까?
네.
그러면은 아래에 있는 선분을 고정시키고요.
네.
위에 있는 선분을 움직일 수 있겠지.
네.
이 기울어진 정도 있죠?
네.
네.
이 기울어진 정도를 뭐라 그래?
각.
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그쵸?
네.
여러분 너무 잘 알 거야. 자, 여기 있는 변, 여기 있는 변, 여기 있는 이 각의 기울어진 크기를 뭐라 그래? 각 크기라고 하는 겁니다.
각도.
아, 똑같은 말이야. 각도나 각 크기. 똑같은 말입니다.
네.
그럼 교점이 되겠죠? 맞습니까? 여러분, 평각이란 건 뭐냐면요. 평각은 뭘까?
평평한
평평한 각이야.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선분과 여기 있는 선분을 어때요? 평평하게 놓은 거죠.
네.
맞습니까?
네.
그래요. 여러분 잘 알죠? 우리 초등학교 배웠잖아. 여기가 몇 도입니까? 그러면 180도가 되겠다.
도.
맞나요? 여러분, 직각이란 건 뭡니까? 하나가 이거면은 네, 딱 수직으로 세운 겁니다. 맞습니까? 수직할 때 직이 이거야. 맞아요? 맞아요. 여기 몇 도입니까? 이거? 90도가 되겠죠?
네.
90도를 이렇게 표시하기도 합니다. 90도만 이렇게 표시해요.
네.
나머지는 다 뭐야? 동그라미 90도일 때만 뭐야? 이겁니다. 맞습니까? 몇 도?
90도.
90도. 직각 제일 중요합니다.
네.
알겠습니까?
네.
여러분, 얘가 뭐냐면요.
45도.
아, 그쵸. 맞아요. 직각을 기준으로 얘보다 작은 각이에요.
네. 네.
그럼 어때요? 약간 기울어진 각이 맞습니까?
네.
여러분, 이 각은 뭐야? 항상 뭐가 작아? 90보다 작아야 돼요.
네.
기준이 누구라고? 90도고 얘각은 90도 작은 모든 각이에요. 얘도 뭐 89도, 80도, 30도, 45도, 20도, 1도 정도 맞습니까?
네. 네.
네.
둔각은 뭘까? 90도 기준으로 약간 큰 겁니다.
135도.
맞아요.
360도.
야, 이건 뭐야? 이건 90도가 크지? 맞습니까? 뭐부터 시작해? 뭐 91도, 92도. 어디까지? 180도보다는 작아야 되고.
네, 진짜요?
맞습니까? 네. 180 넘으면 뭐야? 그때 또 평각이잖아. 또 어때? 또 돌아갈 거 아니야. 맞습니까? 이거 기억하시고요.
179도.
네, 이해 가죠? 여러분, 우리가 이렇게 봐봐. 교점이 만나죠? 그럼 얘를 뭐라 할까? 각 나올 거 아니야?
네.
이 각과 여러분, 이 각은요, 항상 똑같아요.
네.
네.
당연한 거야, 사실. 당연한 겁니다. 거의 거울처럼 똑같은 겁니다. 이렇게 똑같은 서로 두 개의 각을 서로 무슨 각이랄까? 맞꼭지 각입니다.
맞고.
뭐라고요? 맞아 뭐야? 마주본다 이 말이야.
네.
꼭지를 기준으로, 맞아 안 맞아? 꼭지를 기준으로 맛보는 각이다.
네.
네.
성질은 뭐야? 두 각은 항상 같다라는 겁니다.
똑같다.
그럼 여러분, 얘하고 얘도 서로 무슨 각이야? 맞꼭지각이 되겠죠.
꼭지가.
이해 갑니까? 아, 쉬워요.
쉬워요.
너무나 쉽습니다. 여러분, 또 하나 마지막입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서로 뭐라고 이게? 서로 수직이지.
네.
네.
수직이면 여러분 보세요. 수직이면 얘가 뭐야? 직각을 이룰 거 아니야.
네.
그럼 우리는 뭐라 하냐? 잘 들어. 얘, 여러분, 여기에서 이렇게 끈 선을 뭐라 하는 줄 압니까? 수선이라고 부릅니다.
네.
아래에 있는 선분에 대해서 수직으로 끄었지.
네.
네.
왜 수선이라 부를까?
반.
수직인 선이야. 수직인 선을 줄여서 뭐라 그래?
수선.
수선.
쿨하잖아.
네.
안 그래? 수선 뜻이 뭐라고? 수직인 선이야.
선.
아무튼 누구랑 관련 있어? 직각과 관련 있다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이게 왜 중요한지 압니까, 여러분? 직선이 하나 있을 때 점이 있죠.
네.
여기서 직선과 점을 연결하는 방법은 다양하겠지. 맞아, 안 맞아?
네.
하지만 뭐든지 가장 짧은 직선은 누구야? 직각으로 내리끊는 거야. 맞아, 안 맞아?
네.
무슨 선? 수선입니다. 맞아요? 그리고 얘를 뭐라는지 알아? 수선의 발이라 그럽니다. 왜 수선이 있으면 어때? 얘 수선의 발가락이야, 발가락. 발가락. 이해가 가니까 만나는 발가락. 땅에 만나잖아.
네.
이름 촌스럽죠? 외우세요. 아시겠죠? 문제 풀어보죠.